코로나19가 강타한 대한민국 국토, 우리 생활에 어떤 변화를 가지고 왔을까요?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이제는 너무 당연해진 것들. 이 위기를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젊은이들이 가득한 이 거리. 오늘 저는 그곳을 찾아갑니다. 처음으로 찾은 그곳 잠실의 송리단길. 그곳에 위치한 한 카페에서 우리의 모습을 엿볼까 합니다.
저희 가게는 커피랑 맛있는 디저트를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네, 많이 줄었죠. 특히 송파구에 확진자가 떴을 때 더 많이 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일단 좁은 자리이기 때문에 전 나름 이제 테이블을 최대한으로 했는데 더 많은 사람들이 있으면 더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테이블도 빼고 야외 테이블을 더 만들고 이 좁은 공간에서의 나름 거리 두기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불안해서 한동안은 계속 이대로 할 것 같아요.
다른 곳은 어떨까요? 가로수길 그곳으로 이동합니다. 가로수길을 방문한 시민과 짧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자주는 아니고요. 여기 또 가로수길 애플스토어 있으니까 두세 달에 한 번씩은 오는 것 같아요. 그쵸, 예, 확실히 줄었죠. 왜냐면 물론 지금 이렇게 줄은 좀 서 있긴 한데 이게 또 코로나 때문이잖아요. 네, 예전에 비하면 사람들 확실히 많이 줄었고 1년쯤 가까이 돼가고 있잖아요. 아무래도 엄청 답답했을 거예요. 만약에 종식이 된다면 좀 마스크를 많이 벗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긴 해요. 근데 큰 매장이라던가 공공장소 이런 거는 아무래도 1년 동안 습관화가 돼 있기 때문에 공간에 한해서는 마스크를 좀 계속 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로수길 가게의 사정은 어떨까요? 한 이태리 가정식 식당을 방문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7년째 가로수길에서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는 자매의 부엌의 어수영이라고 합니다. 아, 그럼요. 많이 줄었죠. 1월 이후로 점진적으로 줄다가요. 2.5단계에 가서는 매출이 10분의 1로 감소를 했고요. 1단계로 좀 완화되면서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느낌이 드는 요즘이에요. 그렇지만 전년 대비한다면 네, 정확히 50% 이하 매출이 돼요. 제가 생각하는 코로나는 앞으로 한 2, 3년은 갈 수 있지 않을까. 사람들의 행동과 인식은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저 또한 마찬가지고 앞으로도 위생이나 전염병을 항상 우리 주변에 놓고 살고 있다는 반영을 계속해서 진행을 할 것 같아요.
우리가 지나온 소중한 일상, 그 일상을 다시 볼 수 없을지 모르지만 지금 대한민국은 변화의 흐름에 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우리가 있는 이 국토, 대한민국, 앞으로의 모습이 기대가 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국토.